이유목염은 귀로 듣고 눈으로 보면서 자연스럽게 익히거나 영향을 받는다 또는 보고 들은 대로 물들다 라는 의미의 성어입니다. 여기서 유는 젖다, 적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귀로 자주 듣고 눈으로 자주 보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영향을 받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성어는 당나라 한유의 청하군공 방공묘 갈명에 나오는 이유염, 불학이, 능에서 유래했습니다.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서 배우지 않아도 능하게 되다라는 뜻입니다. 한유는 자는 퇴지로 당나라 중기의 관리였습니다. 이부 시랑까지 지냈으며 당나라의 뛰어난 문학가이자 사상가로 평가받습니다. 청하군공 방공묘 갈명은 한유가 방기의 일생과 인품을 간략히 기록한 글입니다. 방기의 증조부 방정과 조부 방관은 부자가 연이어 재상을 지냈습니다. 아버지 방승은 비서소감까지 지냈고 사후에는 태자 첨사에 추증되었습니다. 방기는 어릴서부터 이러한 명문사대부 집안의 훈육을 받으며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옛 격언을 엄격히 따랐습니다. 그는 훌륭한 가정교육 덕분에 관리로서의 도리를 귀로 자주 듣고 눈으로 자주 보았기 때문에 특별한 교육이나 훈련을 받지 않고도 관직을 잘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방기는 처음에 봉상부 참군으로 임명됐는데 당시 나이가 매우 어렸음에도 백성과 관리들은 그를 보고 역시 방태위의 자손답다 라고 말하며 아무도 그를 함부로 대하지 못했습니다. 이후 동주 증성현 현승으로 전임된 후에는 더욱 자기 수양에 힘써 행동거지가 매우 단정했고 동료들은 그를 매우 존경했습니다. 방기는 정치적으로 왕수검문에 동조하여 용주자사에서 견주 장수로 좌천되었고 원화 7년에 사망했습니다. 이는 귀, 소리를 듣는 신체 기관을 의미합니다. 유는 젖을 유, 적실 유라는 물에 젖거나 스며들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영향을 받아 스며들다는 비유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목는 눈, 사물을 보는 신체 기관을 의미합니다. 염, 문, 물들다 염, 색깔이 물들거나 어떤 것에 영향을 받아 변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보고 듣는 것에 영향을 받아 자신도 모르게 변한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랄까, 귀로 듣고 눈으로 보면서 젖어들고 물든다. 딱 들으면 직관적인 의미인데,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그 배경이랑 함의가 생각보다 훨씬 깊더라고요.
맞아요. 자료들이 특히 당나라 문학가 한유, 네, 한유의 글과의 연관성을 파고들면서 이 성어의 유래, 또 그 숨겨진 의미 같은 걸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단순한 어휘를 넘어서서 환경의 힘, 그리고 또 유교적인 교육관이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 요걸 함께 살펴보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볼까요? 이 성어, 근데 처음부터 지금 이 형태는 아니었다면서요?
아, 네. 그거 흥미로운 부분이죠. 원래 형태는 그 당나라 한유가 쓴 청화군공 방공 묘갈명이라는 비문이 있거든요. 거기에 나오는 목유이염이었어요.
목유이염. 좀 낯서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유자가 젖다, 스며들다는 뜻의 유자하고 통하는 글자예요.
의식적으로 막 애쓰지 않아도 그냥 주변 환경에 노출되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럽게 배우고 닮아간다 이런 거네요. 이게 생각보다 참 강력한 메시지 같아요.
바로 그 점입니다. 그 강력함 때문에 한유가 이 표현을 그 특정 인물에게 사용한 배경이 중요해지는 건데요. 이 사람의 증조부 또 조부 모두 재상을 지낸 뭐랄까 그야말로 당대 최고의 명문가 출신이었습니다.
와, 대단한 집안이었네요, 정말. 그러니 한유가 따로 배우지 않아도 능력을 갖췄다고 말한 그 배경이 바로 이해가 되네요. 환경 자체가 뭐 일종의 스펙이었던 셈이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예, 한유는 방괴가 가문의 어떤 훌륭한 가르침, 그걸 이제 전훈이라고 표현했는데 그 전훈 속에서 늘 보고 들으며 자랐기 때문에, 즉 목유이염 했기 때문에 별도로 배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능력을 갖추게 되었다. 불화기능이다. 이렇게 평가를 한 거죠.
불화기능.
네, 그래서 처음 관직에 나섰을 때도 주변에서 아, 역시 명문가 자제는 다르구나 이런 평을 들었다고 해요.
이야, 이건 그냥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는 거네요. 한유가 생각했던 어떤 이상적인 교육 방식, 그러니까 좋은 환경, 특히 그 유교적 가르침이 있는 환경이 사람의 됨됨이나 능력 같은 걸 자연스럽게 만들어낸다, 이런 주장이 담긴 거군요.
그 해석이 정확합니다. 핵심이에요. 한유는 특히 그 유교적인 가르침이 녹아든 환경, 그 분위기 자체, 그게 가진 교육적인 힘을 강조하고 싶었던 거죠. 여기서 이제 한유가 살았던 시대적 고민하고 연결하면 그 의미가 더 분명해지는데요. 한유는 당시에 좀 약화되고 있던 유교의 정통성, 이걸 이제 도통이라고 부르는데 이 도통을 다시 세우고자 했던 인물입니다.
아, 유교 부흥.
그렇죠. 그는 문학이라는 게 도덕적인 가르침, 즉 도를 실어 날라야 한다, 문의제도라고 강력하게 주장했죠.
문의제도, 문학이 도를 싣는다.
바로 그 맥락에서 도라는 것이 단순히 책이나 이론으로만 전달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훌륭한 가르침과 모범이 살아 숨쉬는 그런 환경 속에서 일상적으로 보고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체득되는 거다. 이렇게 본 거예요.
아, 그러니까 환경 자체가 최고의 교실이다. 이런 생각이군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한유가 꿈꿨던 이상적인 유교 사회의 모습하고도 딱 맞닿아 있는 지점이죠.
와, 듣고 보니까 정말 깊은 뜻이 담겨 있었네요. 이런 생각은 그 이후 문화 전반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쳤을 것 같은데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네, 예를 들어 좋은 가풍, 그 속에서 자녀가 부모의 말과 행동을 자연스럽게 배우는 거, 우리가 언전신교라고 하죠.
네, 언전신교. 부모가 음악가라서 자녀가 자연스럽게 음악적 재능을 보이는 그런 긍정적인 사례도 있었고요.
그렇죠. 하지만 또 반대로 부정적인 영향력도 절대 무시할 수가 없죠. 자료 속 예문처럼 어른들이 저런 못된 행동을 하는데 아이들이 매일 보고 들으면서 어떻게 나빠지지 않겠는가. 이런 탄식, 사실 이거 요즘 우리 사회에서도 쉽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우려잖아요.
아, 맞아요. 정말 그렇죠.
다시 말해 환경의 힘이라는 게 시대를 관통하면서 정말 강력하게 작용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말입니다.
이 성어가 단순히 보고 듣다 보면 닮는다는 그런 표면적인 의미를 넘어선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뭐 의식하든 못하든 주변 환경으로부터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받으면서 우리의 생각, 행동, 심지어는 능력까지 형성되는지 이걸 일깨워주는 거의 뭐 1000년 넘게 이어져 온 통찰인 셈이죠.
과거와는 뭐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정말 다양한 정보와 환경에 노출되어 살고 있잖아요. 미디어, 인터넷, SNS, 뭐 우리가 교류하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이 끊임없이 우리의 귀와 눈을 적시고 또 물들이고 있죠.
네, 그렇죠. 정말 쉴 새 없이.
그렇다면 지금 당신은 어떤 환경에 젖어들고 또 물들고 있나요? 그리고 그 환경은 당신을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가고 있을까요? 한 번쯤 진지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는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